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WBC 예비 엔트리가 발표가 됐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유니폼이 내년에 이제 WBC 때 착용할 국가대표 유니폼과 모자입니다. 제가 이 유니폼을 왜 샀냐 하면 WBC를 보러 갈 계획입니다. 1라운드가 도쿄에서 열리는데 일본 여행도 하고 또 한일전을 보러 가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또 차근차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여권도 새로 발급을 받았고, 네, 참 아직 이 내년 3월에 대회가 열리기 때문에, 겨울을 지나야 대회가 열리기 때문에 좀 먼 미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하다 보면 금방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도쿄 현장 스케치 아주 잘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그 첫걸음이죠. 예비 엔트리를 발표를 해서 한번 쭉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원래 2021년에 대회가 열렸어야 됐는데 국제대회가 미뤄지면서 내년 3월에 WBC 월드베이스볼 클래식이 열리게 됐고요. 대한민국 1회 대회 때는 4강 2006년 첫 번째 대회에서 미국 대표팀 이긴 게 굉장히 또 극적이었고, 또 한일전에서 기억나시죠? 이종범 코치님의 역전 결승 2타점. 제가 이거 초등학교 5학년 때거든요. 반 교실에서 다 같이 보고 굉장히 환호성을 질렀던 기억이 있었고, 또 이 두 번째 대회에서 2009년 이때는 봉중근 선수의 대활약이 있었죠. 결승까지 가서 아쉽게 연장 접전 끝에 이치로에게 이 임창용 선수가 결승타를 맞으면서 아쉽게 준우승에 그치고 말았는데, 어쨌든 이 경기에서도 4강에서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됐지만 이 미겔 카브레라가 있는 베네수엘라를 꺾고 결승전에 올라갔다는 거. 이때 윤석민 선수의 대단한 호투가 또 있었죠. 예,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에는 사실 이 타이중 참사라고 하는 2013년에 대회가 있었고, 2017년에는 고척돔에서 1라운드를 세상 처음으로 이 한국에서 WBC를 개최를 했는데, 여기서도 충격적인 1라운드 탈락을 또 안았습니다. 당시에 많은 비판들이 가해졌고, 뭐 태도 논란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최근 두 대회에서는 WBC 한국 대표팀의 성적이 안 좋았는데, 올해 1라운드에서는 다시 이제 도쿄돔에서 열리긴 하지만 또 우리나라 대표팀 선수들이 한번 야구 인기가 다시 올라올 수 있도록 국제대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또 한일전을 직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일전 포함해서 1라운드 일정을 좀 살펴보면요. 첫 경기 호주와의 경기가 있습니다. 낮 12시에 호주와의 첫 경기로 시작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한일전, 뭐 오타니 쇼헤이가 최근에 참가를 확정을 지었다고 하는 일본 대표팀과의 맞대결이 있을 거고, 또 체코 파벨 네드베드와 이 페트르 체흐, 이 두 선수는 축구 선수인데 어쨌든 이 선수들이 생각나는 체코 대표팀과 체코 선생님들은 그분들밖에 몰라가지고, 예, 체코 대표팀과의 세 번째 경기가 있고요. 또 중국과의 네 번째 경기가 있는데, 중국도 이제 야구 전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번 일본도 일본이지만 중국 상대로도 콜드 게임으로 시원하게 승리를 거두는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호주, 일본, 체코, 중국 이 네 팀과의 매치업 중에서 조 2위 이상을 하면 2라운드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라운드까지는 이제 도쿄돔에서 열리기 때문에 한번 대한민국 대표팀 WBC 1라운드 2대 연속 탈락이라는 좀 수모를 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예비 엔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투수, 오른손 투수, 왼손 투수 나눴습니다. 오른손 투수는 최원태 선수, 고우석 선수, 정우영 선수. LG 트윈스에서 이 홀드왕, 세이브왕이 올해 동시에 배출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두 선수가 포함이 됐고, KT 투수들이 아무래도 이 감독이 이강철 감독님이다 보니까 4명의 투수가 포함이 됐습니다. 김민수, 소형준, 고영표, 엄상백. 4명이 다 뽑혀도 이상하지 않을 이 네 선수가 예비 엔트리에 포함이 됐고, 기아의 임기영, NC의 이용찬, 삼성의 원태인, 롯데의 김원중, 박세웅 듀오. 박세웅 선수는 아마 이 상무에 지원을 하지 않으면서 지원을 스스로 포기하면서 내년 국가대표팀에도 유력하게 이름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포함이 됐고, 곽빈, 정철원, 두산 베어스의 두 선수가 또 올 시즌 신인왕을 탔죠. 정철원 선수는 포함이 됐고, 한화의 문동주 선수까지 이 오른손 투수 예비 엔트리에 포함이 된 상황이고, 여기에 이제 지금 안우진 선수가 학폭 관련해서 여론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입장문도 발표를 했고, 이 상황에 따라서 예비 엔트리는 변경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우진 선수가 만약에 합류하는 상황이 된다면, 절차를 밟은 후에 합류하는 상황이 된다면 좀 더 좋은 또 자원이 하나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요. 왼손 투수는 김광현, 김재웅, 김윤식, 양현종, 이의리, 구창모, 김범수. 우리 또 김윤식 선수가 여기 포함됐다는 게 참 좋은 것 같고, 또 메이저리그를 경험하고 마이너리그에 있었던 김광현, 양현종 선수가 한국에 복귀를 했기 때문에 WBC 대표팀 나가는 문제없이 준비가 될 것 같고요. 또 김재웅 선수, 올해 세이브 마무리 투수 또는 중간 계투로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던 이 김재웅 선수도 무난히 승선할 것으로 보이고, 또 이외에도 선발 자원인 이의리 선수, 구창모 선수도 대표팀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자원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 김범수 선수까지 포함이 됐는데, 김범수 선수는 아마 이 왼손 투수 명단 가운데서는 승선 가능성이 가장 적은 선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제 포수와 내야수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포수와 일루수에는 4명씩 각각 선발이 됐는데, 포수에는 이지영, 박동원, 양의지, 박세혁 선수가 포함이 됐습니다. 여기서 아마 양의지 선수는 승선이 유력하고, 다른 포수 1명, 이 WBC 엔트리는 포수 2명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백업 포수를 두고 세 선수, 그 중에서도 이지영 선수와 박동원 선수 중에 1명은 무조건 들어갈 것 같은데, 과연 어떤 선수가 양의지 선수와 함께 이 국가대표팀에 들어갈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하고, 1루수에는 채은성, 강백호, 오재일, 최지만, 박병호 선수가 이 발목 재활 여파로 인해서 예비 엔트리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수가 나올지가 궁금한데 강백호 선수가 올해 부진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재일 선수가 좀 차출이 유력하다고 보이고, 과연 최지만 선수가 합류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또 채은성 선수의 가능성도 열려있고, 또 미래를 본다면 강백호 선수이기 때문에 오재일 선수와 함께 갈 1루수도 상당히 누구인지 궁금해지고요. 2루수, 유격수, 3루수를 보면은 2루수에는 김혜성 선수와 김선빈 선수, 그리고 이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박효준 선수, 토미에드먼, 이제 한국계 선수죠. WBC는 조부모가 뭐 한국인이거나 부모님이 한국인이면 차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에드먼과는 지금 이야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에드먼이 오면은 2루뿐만 아니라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에드먼이 오면 정말 이 대표팀 새로운 그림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이 이외에는 박효준 선수도 있지만 김혜성 선수의 승선이 좀 유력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 유격수 쪽을 보면은 역시 이 킹하성, 김하성 선수를 필두로 오지환 선수가 좀 들어가지 않을까. 수비 쪽에 확실한 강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박성한 선수, 박찬호 선수 또 젊은 선수들이고 좋은 선수들이지만 오지환 선수의 좀 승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3루수 쪽에서는 뭐 최정 선수는 안 데려갈 수가 없죠. 국가대표팀에서 임팩트가 없다지만 그래도 리그 최고의 3루수이기 때문에 이제 백업 자리 한 자리가 문보경이냐 허경민이냐가 노시환 선수 좀 밀린다고 보고, 이 중요한데 공격을 생각하면 문보경, 수비를 생각하면 허경민, 또 경험도 허경민이 앞서지만 문보경 선수가 최근에 기세가 상당히 좋았고 올 시즌 잘했기 때문에 한번 좀 두들겨 볼 수 있지 않나, 문을 좀 두드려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이제 노시환 선수보다는 저는 한동희 선수가 예비 엔트리에 좀 빠진 게 좀 아쉽습니다. 의외라는 생각이 들고, 올해 잘했거든요. 한동희 선수도 또 초반에 좀 굉장한 페이스를 보여줬는데 아마 수비 때문에 노시환 선수에게 조금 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루수, 유격수, 3루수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외야수 쪽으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8명의 선수가 예비 엔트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최지훈, 이정후, 김현수, 박해민, 나성범, 박건우, 전준우, 롭 레프스나이더까지 8명의 선수가 포함이 됐는데, 레프스나이더 선수는 이제 한국 이름까지 있어요. 김정태, 입양이 돼서 이제 미국에서 활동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갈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하고, 어쨌든 이 박건우 선수는 아마 오른손 외야수를 무조건 데려가기 때문에 합류 유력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성범 선수나 뭐 김현수 선수, 국가대표에 자주 나갔던 선수라든지 이정후 선수는 뭐 대표팀 엔트리에 들 것이 많이 유력한 상황인데, 과연 이제 한 자리 정도를 두고 최지훈이냐 박해민이냐, 박해민 선수가 중견 수비에 놓으면 수비에는 또 우위가 있는 선수인데, 최지훈 선수 또 외야 세 포지션 다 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은, 외야 쪽은 누가 뽑혀도 논란이 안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50명의 선수가 예비 엔트리 들었고 이 명단은 또 추려져서 30명의 최종 엔트리가 나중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WBC 예비 엔트리 1라운드가 열리는 도쿄로 가는 첫걸음 예비 엔트리를 발표를 했습니다. 과연 이강철호에 승선하는 또 멤버들은 누가 될지 계속해서 국가대표팀 소식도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